오랜만에 메이크업 하시네요.
네. 할 일이 없습니다.
아, 네, 저도요. 안 대표님?
아, 아, 요즘 고기 잘 팔리고 있어요.
고기 잘 팔리나요? 아, 잘생기셨네요.
저한테 그런 말 안 하고 가는
아, 다시 한번 갈게요. 잘생기셨네요.
네, 알고 있습니다.
아, 알고 계세요? 네, 큰일 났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잘생겼다.
나중에 이제 리터칭으로 표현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바꿀 거예요.
오잉? <laughs>
네.
연기가 어색하네요.
안녕하세요. 아, 어, 네, 어색합니다.
박예서 씨.
아직 제 채널에도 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 아직.
<laughs>
<laughs> 아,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 이것도, 이것도 화질 죽이거든.
화질 좋아요?
응.
우리, 우리 카메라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갈게요.
뭐 이거, 이거 훨씬 좋은 거 오지. 좀 있으면 우리는 오백만 원짜리 카메라 오지.
아, 진짜요?
<laughs> 메이크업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
좋아요.
아, 나 진짜 오늘 큰일 났다.
별 차이가 없는데? 음, 별 차이가 없는데? 메이크업 한 사람 안 한 사람 별 차이가 없는데? 근데 누가 쳐다보면 별로 긴장 안 되거든요? 준호 쳐다보면 제가 긴장이 되지.
안녕하십니까, 이준호입니다.
눈 이렇게 되면 눈에 초점이 띄어져갖고
어, 지금 저는 메이크업 전이고요. 오늘 팀퍼스트 촬영이 있어요. 촬영장입니다, 지금. 우와. 근데 제가 지금 메이크업도 안 했고, 어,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메이크업하고 헤어 끝난 상태인데, 상경이.
편하게 그냥 지금 위치에서 앞에 보고 계세요.
어, 화질 되게 좋다.
응, 아홉 번씩 맞춰놔가지고.
촬영할 때도 퍼스트.
어, 이번에 대회 준비를 위해서, 어, 리프팅도 했고, 눈썹 문신도 해봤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다 꾸며진 상태, 메이크업까지 한 상태인데, 이 상태로 바로 무대 올라가고 싶은 마인드. 자, 이제 촬영하러 let's go 해보겠습니다. Let's go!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Oh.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Oh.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Oh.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Oh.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촬영 중간 점심시간입니다. 지금 먹거리가. 저는 다이어트 할 때도 퍼스트미트, 틸라피아 패티, 소고기 패티 먹으려고 합니다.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짧아, 셀카봉이 아니라서. <laughs> 짧아. 확실히 진짜 잘 진짜. 어, 일석, 일석가 느끼하네.
와, 존나 맛있더라 진짜.
음, 파 나오네? 파가 진짜 맛있어.
퍼스트미트 패티 매콤 불감비 맛.
퍼스트
퍼스트미트 소고기 패티, 피자 맛.
패티,
어. 자, 레디 액션.
자, 퍼스트미트 소고기 패티 피자 맛.
퍼스트미트 소고기 패티 허브 마이맛.
퍼스트미트 틸라피아 패티.
퍼스트미트 소고기 패티 다양한 맛.
퍼스트미트 패티.
퍼스트미트 틸라피아 패티, 소고기 패티. 자, 여러분들 다양하게 골라드실 수 있습니다. 퍼스트미트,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어, 팀퍼스트의 막내 섹시파파 박일서라고 합니다. 어, 사실 제가 이제 팬티 속옷, 남자 속옷 브랜드를 내서 이번에 팀퍼스트의 도움을 받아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촬영을 하면서 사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이런 고급 인력이 막내가 또 사업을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흔쾌히 다 도와주시는구나에 대한 진짜 큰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 또 사실 이제 대회가 다들 얼마 안 남아서 굉장히 힘들 텐데도 힘든 기색 하나도 없이 오히려 더 재밌고 즐겁다라고 하시면서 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어, 앞으로 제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와우 언더웨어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신상도 계속 많이 나올 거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제가 제일 의지하는 사람들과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멋있다라고 하는 사람들과 작업을 해보고 싶어서 제 와우 언더웨어 첫 촬영을 팀퍼스트랑 진행을 했는데, 제가 볼 때 형님들 몸에, 형님들 조각에 팬티는 거들 뿐이라는 생각이 들고, 네, 사이트도 있고 현재 인스타그램 계정도 있고, 어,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많지는 않지만 와우 언더웨어라고 치면은 저희가 기존에 냈던 클래식 제품도 있고 이번에 런칭하는 제품도 어, 팔월 말 정도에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구월, 시월 계속 신상품이 업데이트 될 예정이기 때문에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제품은 제가 자부합니다. 퀄리티는 좋은 제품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준호 레즈고TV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와, 색깔 너무 좋아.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했어.
일단 양말 찍자.
우리 애프터 양말 선수.
고맙습니다. 자, 오늘 촬영 네, 잘 마무리했고요. 오늘은 오늘 촬영 목적은 어, 이준호의 레즈고티비의 목적보다는 박일서의 와우 속옷 촬영 현장이었고요. 어, 저희 팀퍼스트 멤버들 보여드릴 기회 있어서 너무 좋고, 어, 앞으로도 활동을 자주 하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활동 못했어요. 정말로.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비가 너무 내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비 때문에 사고 없으시길 저 기도 기원하겠고, 어, 저희 팀퍼스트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준호의 레즈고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